게시. 이거를 고정시킬게요. 보이세요? 댓글 고정된 거 보이세요? 보여요? 유튜브 세이프케이 이거 아랑 업로드 했어요 라고 올렸는데 오늘도 역시 홍보하려고 올렸습니다. 지금 시계가 거의 일곱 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일곱 시 뉴스 생방 전이에요. 말소리가 안 들려요? 볼륨을 높이세요. 말소리가 안 들리나? 보이세요? 어? 다 들리시죠? 네, 저는 그럼 세이프케이 여러분들이랑 또 같이 보려고 하거든요. <laughs> 매번 똑같은 레퍼토리죠. 하지만 오늘도 봐야 돼요. 마침 또 이렇게 유튜브 홈페이지를 켰더니 제 영상이 제일 먼저 나오네요. 보실래요? 아, 댓글 감사해요. 아, 아랑님 안경 끼고 잘 봤어요. 예쁘시고 귀여움을 동시에 잘 들려요. 잘 들려요. 하트. 보이고 들려요. 대책 없이 예쁨. 본인 유튜브를 이렇게 홍보해야 되는데. 식사하셨어요? 아유, 제 유튜브 있긴 한데요. 없어요, 아무것도. 일단 이거. 제목이 주작 아니야? 케이비에스에서 대신 검증해드립니다. 아, 정말 자극적이네요, 표정이. <laughs> 이 얼굴이 되게 웃겨요. <laughs> 이것도 표정이 되게 웃기죠. 제목도 자극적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강이에요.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이거 못 보겠다. 아, 저 제가 나온 영상을 못 보겠어요. 아, 너무 창피해서. 저 사실 지난번 것도 여러 번 오늘은 어떻게 보지? 아, <laughs> 한번 볼게요.
제가 과학 영...
다시 처음부터.
안녕하세요. 닥터 강이에요.
아, 너무 창피해요.
제가 과학 영재 출신이거든요. 비커 앞에서 이렇게 창피하게
아, 제가 또 과학영재 출신이죠?
오늘 이 시간은
오늘 할 게 이건데, 물 정수하는 방법.
요 정말 긴급한 상황에 이 상황에서 정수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여기 이렇게 설명서가 있어요.
제작진이 정수기에 꽂혀가지고 <laughs> 이걸 실험을 해보는 거거든요.
손 같은 경우는 정수라고 하네요. 자, 그럼 정수기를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는 거 딱 걸렸고, 이렇게 해서 우리 옛날에 과학 시간에 배웠던 기억나시죠? 그거를 실험을 직접 한 건데 이렇게 제가 가운을 입고 박사처럼 해보는 거예요. 과연 실험은 성공했을까요? <laughs> 표정 왜 저래? 아, 저 진짜 못 보겠어요. 다음 실험이 또 되게 신기해요. 정수 필터거든요. 이렇게 해보는 실험도 있었는데 과연 제 실험은 성공했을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못 보겠어요. <laughs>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영상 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목소리 녹음하고 싶어요. 누나 너무 예뻐요. 띠용. 우와, 아랑님 진짜 과학자 스타일이에요. 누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표정 봐. 하하. 오랜만에 다시 왔는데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글은 뽀로로보다 강아랑이 더 잘 어울린다. 강아랑 코웨이 잡는다 선언. 이게 뭐야? <laughs> 과학은 영재, 미모는 천재. 과학 선생님 잘 어울리시네요. 만관응부가 뭐죠? 만관응부가 뭐죠? 만관응부가 뭐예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누나 뉴스 너무 잘 보고 있어요. 가야금 소리 듣고 싶습니다. 부끄러움은 함께하면 반이 돼요. 여기 우리 같이 일, 일하는 동생들, 이게 소연이라고 소연이가 알려줬어요. 유연이는 지금 뒤도 안 돌아보고 일하고 있어요. 유연아! <laughs> 이렇게 같이 일하는 친구들, 동료들이 있고요. 너무 이쁘신 거 아닙니까? 아이, 참. 아닙니다. 저는 이제 일곱 시 뉴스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뉴스에서 만나요. 고맙습니다.